안녕하세요. 서재동 목사입니다. 오늘은 시편 삼십오 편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다윗의 시. 여호와여, 나와 다투는 자와 다투시고 나와 싸우는 자와 싸우소서. 방패와 송방패를 잡으시고 일어나 나를 도우소서. 창을 빼사 나를 쫓는 자의 길을 막으시고 또 내 영혼에게 나는 네 구원이라 이르소서. 내 생명을 찾는 자들이 부끄러워 수치를 당하게 하시며 나를 상해하려 하는 자들이 물러가 낭패를 당하게 하소서. 그들을 바람 앞에 겨와 같게 하시고 여호와의 천사가 그들을 몰아내게 하소서. 그들의 길을 어둡고 미끄럽게 하시며 여호와의 천사가 그들을 뒤쫓게 하소서. 그들이 까닭없이 나를 잡으려고 그들의 그물을 웅덩이에 숨기며 까닭없이 내 생명을 해하려고 함정을 팠사오니 멸망의 순식간에 그에게 닥치게 하시며 그가 숨긴 그물에 자기가 잡히게 하시며 멸망 중에 떨어지게 하소서. 내 영혼이 여호와를 즐거워하며 그의 구원을 기뻐하리로다. 내 모든 뼈가 이르기를 여호와 같은 이가 누구냐. 그는 가난한 자를 그보다 강한 자에게서 건지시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노략하는 자에게서 건지시느니라 하리로다. 불의한 증인들이 일어나서 내가 알지 못하는 일로 내게 질문하며 내게 선을 악으로 갚아 나의 영혼을 외롭게 하나 나는 그들이 병들었을 때에 굵은 베옷을 입으며 금식하여 내 영혼을 괴롭게 하였더니 내 기도가 내 품으로 돌아왔도다. 내가 나의 친구와 형제에게 행함같이 그들에게 행하였으며 내가 몸을 굽히고 슬퍼하기를 어머니를 곡함같이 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넘어짐에 그들이 기뻐하여 서로 모이며 불량배가 내가 알지 못하는 중에 모여서 나를 치며 찢기를 마지 아니하도다. 그들은 연회에서 망령되이 조롱하는 자같이 나를 향하여 그들의 이를 갈도다. 주여, 어느 때까지 관망하시려 하나이까? 내 영혼을 저 멸망자에게서 구원하시며 내 유일한 것을 사자들에게서 건지소서. 내가 대회 중에 주께 감사하며 많은 백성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로다. 부당하게 나의 원수된 자로 나로 말미암 원수된 자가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시며 까닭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들이 서로 눈짓하지 못하게 하소서. 무릇 그들은 화평을 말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평안히 땅에 사는 자들을 거짓말로 모략하며 또 그들이 나를 향하여 입을 크게 벌리고 하하 우리가 목격하였다 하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이를 보셨사오니 잠잠하지 마옵소서. 주여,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주여, 떨치고 깨셔서 나의 공, 나를 공판하시며 나의 송사를 다스리소서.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의 공의대로 나를 판단하사 그들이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아하 소원을 성취하였다 하지 못하게 하시며 우리가 그를 삼켰다 말하지 못하게 하소서. 나의 재난을 기뻐하는 자들이 함께 부끄러워 낭패를 당하게 하시며 나를 향하여 스스로 뽐내는 자들이 수치와 모욕을 당하게 하소서. 나의 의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기꺼이 노래 부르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그의 종의 평안함을 기뻐하시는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는 말을 그들이 항상 말하게 하소서. 나의 혀가 주의 의를 말하며 종일토록 주를 찬송하리이다. 아멘.
오늘 이 시편은 특별히 어, 탄원시로 우리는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탄원하는 이유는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마 어, 관계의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사회적으로 고립되고 그 고립된 상황 속에서 고통받고 있는 기도자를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어, 개인적인 우리를 힘들게 만들고 고난의 상황으로 이끌어가는 문제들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어, 뭐 건강의 문제가 될 수 있고요. 뭐 재정의 문제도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으로 보면은 가장 힘들게 만드는 것은 아마도 어, 인간과 인간 사이, 그러니까 사회적 관계에서 오는 그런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런 사회적 문제는 우리를 고립되게 만들고 또한 어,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그 법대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 그런 게 당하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 이제 자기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다고 이렇게 살아갔는데 그 주위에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그를 모함하고 하는 것 때문에 삶이 더 어렵게 되는 것들을 이 본문에서는 확인을 해 볼 수가 있습니다. 어쩌면 오늘 이 본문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사회적으로 당하는 그 고난 속에서 어떻게 기도자가 뭐 반응하고 대응하는가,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특별히 오늘 어, 이 기도의 내용을 보면은 일 절부터 제가 먼저 팔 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와 다투는 자와 다투시고 나와 싸우는 자와 싸우소서. 방패와 손방패를 잡으시고 일어나를 나를 도우소서. 창을 빼사 나를 쫓는 자의 길을 막으시고 또 내 영혼에게 나는 네 구원이라 이르소서. 내 생명을 찾는 자들이 부끄러워 수치를 당하게 하시며 나를 상해하려 하는 자들이 물러나, 물러가 낭패를 당하게 하소서. 그들을 바람 앞에 겨와 같게 하시고 여호와의 천사가 그들을 몰아내게 하소서. 그들의 길을 어둡고 미끄럽게 하시며 여호와의 천사가 그들을 뒤쫓게 하소서. 그들이 까닭없이 나를 잡으려고 그들의 그물을 웅덩이에 숨기며 까닭없이 내 생명을 해하려고 함정을 팠사오니 멸망이 순식간에 그들에게 닥치게 하시며 그가 숨긴 그물에 자기가 잡히게 하시며 멸망 중에 떨어지게 하소서. 그러니까 여러분, 특별히 이 초반에 있는 일 절, 이 절, 삼 절의 표현들을 보면 전쟁의 모티브를 이제 자기의 개인사에 이끌어오고 있는 것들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기도자, 현재 고난을 당하고 있는 기도자가 얼마나 큰 고통 가운데 있는지를 확인해 볼 수 있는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쟁을, 어, 전쟁 중인 그런 상황처럼 자신이 정말 큰 아픔 가운데 있다는 것들을 하나님께 어, 드러내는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에도 이런 부분들이 필요한 것 같아요. 내가 뭐 물론 수사적으로 아름답게 표현하는 그런 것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솔직하게 내 심정을 하나님께 고백하는 그런 표현들. 하나님, 내가 정말 전쟁 치르듯이 내 마음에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 것처럼 마음이 아픕니다 라고 기도자처럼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어, 솔직한 그런 부분들이 필요하다라고, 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또 하나 여기서 보시면 천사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앞서 살펴본 삼십사 편에서도 천사에 대한 언급이 나와 있었죠. 그 천사에 대한 <coughs> 언급은 무엇이냐면 특별히 어, 출애굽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이 천사로 하여금 보호하고 어, 천사의 보호 가운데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그 천사의 보호 가운데에 어, 무사히 가나안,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갔다라는 전승이 어, 유대인들에게는 있었는데 그 전승을 이제 수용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그런 하나님. 또 하나가 뭐냐면 칠백일 년쯤에 어, 산헤립이 유다, 히스기야 왕 때죠. 그때 이제 쳐들어온 적이 있습니다. 그때에 하루아침에 어, 수많은 어, 산헤립의 군사, 아수르의 군사들이 어, 죽지 않았습니까? 그때에도 어, 전승에 의하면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보내신 천사가 그 전쟁을 수행했고 어, 이기게 이끌어졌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런 하나님, 그 천사를 보내신 하나님, 그리고 그 천사를 시키셔서 지금 자신의 삶에 그런 동일한 은혜가 있기를 이제 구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어, 드러내셨던 그런 하나님의 어, 보호하심 그리고 구원해 주심이 자신의 이런 고난 가운데 동일하게 일어나기를 바라는 기도자의 어, 소망이다라고 어, 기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구 절부터도 이제 동일하게 어떠한 그런 어려움 가운데 있는지를 이제 동일하게 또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잘 보시면 어, 특별히 어떤 데에서 어, 우리가 큰 고난과 실망감을 그리고 좌절감을 느끼는지 본문이 잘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어, 이 본문에서 악한 사람들이라고 표현되는 사람들을 이제 어, 사람들이 기도자에 대해서 어, 거짓으로 증언하는 장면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불의한, 십일 절입니다. 불의한 증인들이 일어나서 내가 알지 못하는 일로 내게 질문하며, 그러니까 자기는 그런 일을 하지 않았는데 악한 자가 나를, 나로 하여금 거짓 증언을 이제 하는 그런 장면들을 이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십이 절을 보면 내게 선을 악으로 갚아 나의 영혼을 외롭게 하나. 여러분, 이 장면에서 무엇을 볼 수가 있습니까? 결국에는 자신은 그렇게 한 일이 없었는데 어, 잘못된 것, 거짓된 것으로 이제 어, 의인, 하나님의 법을 따라 사는 이 기도자를 모욕하고 공격한다는 것이죠. 이때에 이 기도자를 더 어렵게 만드는 것은 바로 어, 십사 절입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이죠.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그들이 병들었을 때에 굵은 베옷을 입으며 금식하여 내 영혼을 괴롭게 하였더니 내 기도가 내 품으로 돌아왔도다. 내가 나의 친구와 형제에게 행한 같이 그들에게 행하였으며 내가 몸을 굽히고 슬퍼하기를 어머니 곡함같이 하였도다. 십오 절입니다. 그러나 내가 넘어짐에 그들이 기뻐하며 서로 모임이며 모이며 불량배가 내가 알지도 못하는 중에 모여서 나를 치며 찢기를 마지 아니하는도다. 보시면 기도자는 지금 자신을 괴롭히고 또한 거짓 증언하는 사람들을 위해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것을, 자기가 베풀 수 있는 최고의 선을 베푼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기도자에게 했던 행동은 오히려 선을 악으로 갚은 그런 행위들이죠. 그러니까 그 과정에서 겪게 되는 그런 아픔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아마도 이제 충분히 기도자는 이런 상황들 때문에 좌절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사회적으로 고립된 상황들을 여기서 확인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십이 절입니다. 나의 영혼을 외롭게 한다. 이 표현은 뭐냐면 결국 기도자는 모든 사회적인 관계가 끊어졌다는 것, 본인은 혼자밖에 없음을 고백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께. 그러니까 지금 기도자는 유일하게 엮여 있는, 연결되어 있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장면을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어, 십이 절, 아, 어떻게 보면은 십삼 절이죠. 내 기도가 내 품으로 어, 돌아왔다라는 것들은 뭐냐면 우리가 그런 상황에 있을지라도 어, 기도를 꼭 해야 된다는 것, 우리가 선을 베풀어야 한다는 것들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 물론 이제 기도를 하다가 이제 어, 정말 하나님의 법을 지키며 살다가 또는 이웃에게 선을 베풀며 살다가 어려운 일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계속 어, 그런 선을 행해야 된다는 것은 십삼 절에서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한편으로 구약에서 하는 중요한 신학적인 부분인데요. 행위대로 하나님께서 갚으신다는 것이죠. 어, 선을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선으로 행하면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선으로 갚아주시고, 어, 하나님의 백성이나 다른 사람들이 악으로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그것을 악으로 갚아주신다는 그런 신학적인 사상이 구약엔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하나 더 보여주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법대로 선하게 살아야 한다는 것, 기도가 이제 품으로 돌아왔다는 것처럼 하나님의 법대로 선을 베풀며 살아야 한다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뭐냐면 이제 십육 절에서 십팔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은 연회에서 망령되이 조롱하는 자 같이 나를 향하여 어, 그들의 이를 갈도다. 주여 어느 때까지 관망하시려 하나이까? 내 영혼을 저 멸망자에게서 구원하시며 내 유일한 것을 사자들에게서 건지소서. 내가 대회 중에 주께 감사하며 많은 백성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보시면 끝까지 하나님께 기도하는, 하나님께 요청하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십칠 절이죠. 십칠 절에서 이렇게 하나님께 어, 표현하는 것, 언제까지 제가 이 고난 가운데 있어야 합니까? 라는 이 질문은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보여줍니다. 기도자에게 지금 남은 것은 생명밖에 없다는 것이죠. 기도자는 더 이상 어, 기도할 거, 기대할 것이 없습니다. 자기의 남은 것도 없고 재산도 없고 친구도 없고 다 끊겨져 있지만 딱 한 가지, 자기에게 목숨이 남아있는 거예요. 이 목숨마저 가져가시면 자기에겐 더 이상 어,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없다는 것을 하나님께 간절하게 요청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최후의 보루인 거예요. 목숨, 이 한 가지만 기도자에게 남았고 하나님께 그 목숨만큼은 하나님 구해달라, 어, 보존해달라는 최후의 요청을 하나님께 드리는 장면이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마지막으로 이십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는 어, 이제 기도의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드러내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어, 기도를 할 때에 솔직하게 어, 하나님 앞에 어, 드러내는 게 중요하다라고 제가 초반에도 말씀드렸는데 이십 절에서부터는 바로 기도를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분명히 어, 드러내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보시면 이 시편도 이제 찬양으로 끝나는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십칠 절부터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의 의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기꺼이 노래 부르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그의 종의 평안함을 기뻐하시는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는 말을 그들이 항상 말하게 하소서. 나의 혀가 주의 의를 말하며 종일토록 주를 찬송하리이다. 어, 어떻게 보면 이 시편의 마지막은 어, 하나님에 대한 신뢰로 마무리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 어떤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붙잡고 있어야 되는 것은 바로 오늘 이 기도자, 고난 가운데 있는 제 목숨밖에 남지 않은 이 기도자가 하나님만, 어, 하나님을 끝까지 붙들고 있듯이 그런 신뢰함을 가지고 우리도 하나님을 붙잡을 수 있어야 함을 오늘 이 본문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살다 보면은, 살아가다 보면 수많은 사건들이 생길 수 있고요. 또 하나 이제 고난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기도자처럼 모든 관계가 끊어져 버리고, 어, 목숨 하나만 남은 그런 상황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서는 분명하게 보여주는 것은 그럼에도 우리가 신뢰할 수 있는 분, 우리가 우리를 그런 어려움 속에서 구해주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편 삼십오 편을 기억하시면서 어, 언제나 어, 어떤 순간에도 어, 우리를 구원해 주실 수 있으신, 그리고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신뢰하시면서 오늘 하루의 모든 상황 속에서 승리하시는 삶을 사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